안녕하세요. 현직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 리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장 인기 많은 마케팅 직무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특히 그 중에서도 제가 경험한 브랜드 마케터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말씀드릴게요. 마케팅 직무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브랜드 마케터, 콘텐츠 마케터, 그리고 퍼포먼스 마케터예요. 브랜드 마케터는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브랜드의 전략을 수립하는 역할을 합니다. 브랜드의 방향성을 설정하고 어떤 타겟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알릴지를 기획하죠. 콘텐츠 마케터는 실제로 전달할 콘텐츠를 기획하고 에디팅합니다. 브랜드의 메시지를 텍스트, 이미지, 영상 등으로 풀어내고 노출이나 구매 전환 같은 단기적인 성과에 집중하는 역할이에요. 퍼포먼스 마케터는 콘텐츠 마케터가 만든 소재를 바탕으로 광고를 집행하고 신규 매체를 발굴하거나 인사이트를 도출해서 마케팅 효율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이 중에서 브랜드 마케터로 처음 시작했고 지금은 콘텐츠 마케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마케터로 일하면서 가장 많이 고민했던 건 바로 이거예요. 우리 브랜드는 왜 존재해야 하는가? 그리고 기존 브랜드와 어떤 차별점이 있는가? 즉, 브랜드 마케팅의 본질은 결국 우리만의 차별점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그걸 소비자에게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고민은 일상 속에서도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도 저는 브랜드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 일상적으로 브랜드를 관찰하고 분석하고 해석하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저는 롱블랙이라는 콘텐츠 구독 서비스를 구독 중인데요. 이 브랜드는 24시간 안에 안 보면 사라지는 콘텐츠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처음엔 단순히 재밌다고 생각했지만 곧 깨달았죠. 아, 이건 시장에 없던 소비 습관을 제안한 브랜드구나. 기존에 없던 읽는 습관을 새롭게 만든 전략이 정말 탁월했어요. 이처럼 일상 속 브랜드를 해석하고 그 전략을 이해하는 게 브랜드 마케터에겐 정말 중요한 훈련이 됩니다. 혹시 브랜드 마케팅에 도전하고 싶지만 다른 분야에서 이직을 고민 중이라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케팅의 기본 틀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타겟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명확한 정의. 이 두 가지를 잡고 나면 어떤 마케팅 분야든 잘 연결할 수 있어요. 저는 브랜드 마케터로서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세 가지를 실천했습니다. 첫 번째, 개인 브랜드를 운영해봤어요. 직접 굿즈를 만들어서 판매해보고 광고를 집행하면서 실전 감각을 키웠죠. 두 번째, SNS를 단순한 일상 기록이 아니라 브랜딩 자원이라는 관점에서 운영해봤습니다. 이런 운영 경험은 나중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세 번째는 내가 직접 기획하거나 참여했던 마케팅 경험을 정리하는 겁니다.
인턴, 대외 활동, 팀 프로젝트, 아르바이트에서 내가 기여했던 마케팅 요소를 하나씩 정리해보면 스스로의 강점이 명확해져요. 저는 이제 브랜드가 단지 말로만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생각해요. 앞으로는 브랜드 메시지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해질 거예요. 브랜드가 말하는 바를 타겟이 실제로 느끼고 그 경험이 브랜드에 대한 로열티로 이어지고 결국 장기적인 매출로 연결될 수 있도록 전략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브랜드 마케터는 그 중심에서 방향을 잡는 사람이에요. 저는 앞으로도 브랜드의 W와 진정성을 소비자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계속 고민하고 더 깊이 있는 마케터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겁니다. 지금 마케팅을 꿈꾸고 있다면 여러분도 본인만의 시선으로 브랜드를 정의하고 그 안에서 자신만의 전략을 만들어 보세요. 그게 바로 마케터로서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